요코미조 세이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단순하게 일본 최고의 추리소설 작가 이렇게만 알고 있잖아요. 요코미조 세이시는 1902년에 태어나서 1981년에 이제 사망했습니다. 고베 출신이고요. 오사카 약전을 졸업했습니다. 지금으로는 이제 오사카 대학교 약학 부가 되겠죠. 그래서 가업이 약국이었대요. 그래서 약국을 운영을 하다가 에도가와 란포의 권유로 하쿠분칸이라는 그 일본 그 출판사의 편집자로 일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책들을 읽으면서 본인의 어떤 재능도 발견하게 되고 추리소설을 쓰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보통 작가 이름이 붙은 상이 있으면 그 작가는 정말 대단한 작가잖아요. 이 요코미조 세이시도 상이 있어요. 요코미조 세이시 상이라고 카도카와와 이제 TBS에서 제정해서 1980년부터 줬던, 그러니까 거의 45년이 된 굉장히 유서 깊은 그런 상이죠. 신인 장편 미스터리 이제 작가들을 위한 그런 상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일본에서는 굉장히 권위 있고 무게감 있는 그런 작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